터지니까 할 게임이 하나도 없네.
네, 할 게임이 지금.
할 게임이 하나 있긴 한데.
어어어.
아, 네?
응?
네?
그거는
이거 하나?
네? 아, 네, 이 게임 재밌죠. 네, 참 재밌죠.
네네네. 이거 약간 어몽어스가 이거 뺏긴 거거든요, 님들.
아, 네.
그러니까요. 이거 아, 어몽어스가 아.
죠? 아,
파이브님 아이디 어떻게 돼요?
그 55555
5 5 개.
5 5 5개 언더바 5 5개요.
언더바 555555 뭐였지?
오케이.
아.
<clears throat> 이 맵은 처음 해본, 아닌구나.
아, 요런 맵도 있었지.
저는 시민입니다, 여러분들.
뭐 murder 확률. 저도 시민이에요, 여러분들.
님들 저 murder, 님들 저 murder.
이렇게 파이브 murder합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아무튼 대충 이렇게 하는 거지.
아, 잠시만.
그러니까 파이브가 murder입니다.
만약에 5가
제 뒤에 어떤 분이 자꾸 쫓아오거든요. 아, 왜 저를 쫓아오세요?
야, 이거 녹화해야겠다.
아니, 이걸 유튜브 갖고
녹화해가지고.
여성분 누구시지?
야, 이거
여성분 구연님이에요, 구연님.
아, 저 복숭아띠인데.
아니 아니
복숭아 티래요. 아, 또 시민이네. 아, 너무
제 뒤에 빡빡이가 쫓아오거든요? 제 뒤에 빡빡이가 쫓아오거든요? 만약에 제가 죽으면 빡빡이가 murder예요.
아니, 서로 같은 방향으로 도망가는.
<laughs> 이거 알고 보니까 코마가 murder.
방금 판에는 빡빡이가 자기가 murder라고 하더니만 지금 아무 말도 없어. 많이 수상해.
오신다.
아, 그래?
케찹님, 케찹님.
네?
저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? 진짜 팬이에요.
아, 진짜로. 아, 근데 왜,
아, 한 번만요, 한 번만요. 진짜.
아, 진짜 또 아니죠?
아, 진짜 한 번만, 진짜.
진짜로.
아, 네, 진짜요.
저거 사람 많은 데에서 찍어야 돼요.
오, 오,
어, 뭐야?
야, 나 왜 죽어있냐? 어이가 없네.
네? 한 번만요, 한
코마다.
네네네.
야, 코마, 야, 코마
번만요.
아니, 나 아니야.
아니야.
진짜 나 아니야. 진짜 나 아니야. 아니, 내가 저 활을 먹어볼게.
코마 아니면
내가 저 활을
감사합니다.
아,
먹어.
저 근데 녹화 중인데 이거 올려도 되죠?
네, 올려도 돼요.
진짜. 아니요?
와.
안 돼요. <laughs> 아니, 뻥이에요, 뻥이에요.
왜요? 아니 저 지금
아.
아, 저 너무 어이없게 죽어가지고, 진짜로.
약간 <laughs>
케찹님 좌표가 지금 5에 마이너스 19거든?
케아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Hi hi.
설마 또 버그 쓴 거야?
여러분들 채팅 많이 쳐주세요.
아니, 복은 아닌데?
읽고, 보고 있으니까.
그냥 진짜로 그냥
특히 제가
아니 나 방금 봐봐
이렇게 삥
murder하는 거니까.
나
돌아서 가네? 어? 와!
아무도 안 하고 이겼네요.
<laughs>
잠깐만. 아니 이거 진짜 분위기가 좀, 야 이거 분위기 좀 괜찮은데 근데?
아, 근데 저 진짜 한 10번째 시민이거든요?
뭔가 분위기 괜찮아.
저도 그 칼질 좀 해보고 싶은데 또 시민이고요.
아니 근데 이게
<laughs> 와, 또 시민 미쳤다 진짜로.
또 딴 사람이랑 딴 분이.
또 시민, 와, 미쳤다 그냥.
<laughs>
같아요.
저는 아, 인생을 너무, 아, 근데 제가 진짜 좀 착하게 살긴 했는데 이 정도일지는 몰랐네.
아니, 나도 진짜 미쳤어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.
또.
아!
그러게 나쁘게 사셨어야죠.
와, 진짜 또 시민이네.
자, 여기
진짜 미쳤다 진짜로.
형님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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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제가 있어요.
어?
아니, 왜 맨날 나만 퍼플이야?
님한테 야 어린 놈 무슨 키가 노인한테 하면 5,000원.
여기 몇 번 까는 거냐?
아, 진짜 후원 미션 그렇게 걸지 맙시다.
이런.
에? 와, 진짜 또 시민이야.
<clears throat> 뭐지?
미쳤어, 진짜.
방금 미션 <laughs> 저거 뭐지?
이 파이브 어린 놈의 새끼야.
이렇게 고통받을 바에는.
미션 성공.
네? <laughs>
뭐야, 케찹님 또 안 걸린 거야? 나 이번에 케찹님이 아직도 시민 어쩌고저쩌고 이번에 이 말 안 또 참님이 뭐던 줄 알았는데 아니야. 못 읽으시는 거야.
아, 또 innocent야.
벌써 노안이 오셔서.
미쳤어, 진짜로. 이거 게임.
잠깐만.
오케이.
아, 진짜.
야, 나 반대로 말했어.
와, 진짜 미쳤어. 설마 이번에도 시민이 이겼어요, 여러분들?
알아서 다시 찍으면 되겠지.
와, 씨.
코로나가 인터넷에도 침투를 해버렸나?
빨 썼나봐.
와, 또 innocent야. 미쳤어, 진짜로.
아,
야, 근데 이거 지금까지 케찹님이 murder 안 걸릴 확률을 종합해보면 로또 맞을 확률보다 더 높은 거 아님?
이거 버그 걸린 것 같은데, 내 생각에는. 진짜 거짓말 안 하고. 이거 버그 있는 것 같아요. 뭐도 안 주는 거.
화장 아무한테나 주면은 분명 걸릴 것 같거든요. 얘 숨어 있는데?
아, 진짜. 나 너무 처참하게 죽었다.
숨어 있는 거야 이게?
<laughs> 진짜 백날 죽네, 진짜로.
뭐야, 나 또 하필 터진 것 같아.
예. <laughs>
또 민. 아, 진짜로. 진짜로. 100만년 시민이야, 진짜.
<laughs>
누구 죽었는데?
설마. 아, 진짜 설마.
<laughs>
설마 이거 목소리도 나오나요?
와, 또민이야, 진짜.
네.
아, 나 만원.
<laughs> 망했다.
아, 진짜.
자기 혼자서 마이크 못
아, 또민이야.
아니에요.
진짜 미쳤다.
사갖고 재미없어갖고
오, 이거 겁나 오랜만에.
기대도 안 합니다. 또 innocent.
응.
또 innocent. 저는 <laughs> 기대 안 해요, 여러분들.
에이, 설마.
그냥 오면 시민이고 뭐고 쏜다.
야. 아, 진짜.
뭐야, 또 아니야 뭐. <laughs> 님들 수어할까요?
됐습니다.
소환할까? 아, 과반.
근데 이러면 이제 케찹님 한 번도 murder 안 걸리고.
아, 진짜 또 innocent.
<laughs> 그러네.
케찹님 이대로 수어해도 괜찮아요?
아니요, 절대 안 됩니다.
<laughs>
자, murder 한 판만 하고 싶어요. 진짜 제 소원은 murder 한 판입니다. 진짜로 또 innocent네. 씨, 개망겜. 이거 버그 있어, 진짜로.
잠깐만요, 님들. 그러면 화장실 가서 물 좀.
아, 저 이런 거 운 없어가지고 잘 안 걸려요.
화이팅.
아니, 저.
아, 또 innocent.
어?
미쳤어.
뭐야?
진짜, 그.
지금 동전을 100개를 던졌는데 그 100개가 전부 다 앞면이 나온 <laughs>
<laughs>
아,
와! 대박.
케찹님 죄송합니다. 진짜 정말 죄송합니다. 진짜.
고마님 왜요?
진짜 정말 죄송해요.
왜요, 왜요, 왜요?
<laughs>
아, 진짜 버그인 것 같아요. 진짜 내가 봤을 때는.
<clears throat>
<laughs> 어?
<laughs> 이건 생각 못했지.
아, 그래도 케찹님 그 뭐냐, 뭐, 뭐냐, 그 뭐냐, 형, 그거라도
아니요, 아니요. 노잼, 노잼, 노잼. 나가요, 이거. 아, 진짜 한 40판은 한 것 같아요.
murder 손절하셨어. murder 손절하셨어.
와. 와.
와, 진짜 어떻게 이렇게 안 뜨냐?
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
팀은 이제.
Detective 오.